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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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야, 목이 아프다든지 특히 어깨 아플 때 오십견,
네. 네. 오십견이나 얘가 다 벗겼다고 쑥스러워서 창피해서 살질 못해. 조금만 벗기시란 얘기예요.
이게 말이 되는 소린가요? 창피해서. <laughs> 천수산 약초 연구회와 함께하는 약초기행 시간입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이 약초는 벗겨야 효과가 좋습니다. <laughs> 벗겨야 효과가 나타나요. 19금 아닙니다. <laughs> 동의보감에서는 이 약초의 효능을 허리와 다리를 쓰지 못할 때 사용한다. 그리고 다리가 저리고 아픈 것을 낫게 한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기대되시죠? 오늘 또 약초꾼과 함께 왔는데 먼저 올라갔어요. 그래서 제가 뒤따라 올라가야 되는데 앞에 보시다시피 이게 막 바위가 있어서 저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나는 내가 항상 약초꾼 따라다니려면 이 정도 고생을 해야 되거든요.
올라갈 수 있는 거 맞나요?
자, 피디님도 따라오세요.
예.
아유, 저기 작업하고 계시네. 아유, 안녕하세요. 아, 여기서 혼자 작업하면 어떻게 같이 해야죠. 아유, 아니 뭐 하세요, 뭐해?
지금 약재 지금 채취하고 있어요.
아, 예, 잠깐.
네.
내가 오늘 뭐 벗기로 왔는데?
뭘 벗기러 와요?
이게 벗겨야 이게 효과가 좋은 건데.
뭐, 맞아요. 벗겨야 돼, 이거는.
거의 이거예요?
예, 이거는 무조건 벗겨야 돼요.
<laughs> 벗겨야 돼요?
예.
<laughs> 그러니까 이거, 이 나무가, 이 나무 엄청 크네.
예, 좀, 이게 엄나무라고,
이 나무 이름이 뭐예요? 엄나무! 엄나무가 이렇게 크다고?
예. 보세요.
아니, 잠깐만.
예.
엄나무라고 이게?
우리 닭백숙에다 넣는 그 엄나무.
아니, 엄나무는 보통 커도 우리 키 이상으로 크긴 하죠.
예.
근데 이렇게 큰 게 엄나무라고요?
그렇죠. 예. 이거는 자연에서만 볼 수 있는 거예요.
아니, 가시도 없네.
노퇴되면은 가시가 없어져요.
아, 이게 오래돼가지고.
근데, 네, 예, 노퇴되면은 가시가 없어지고,
예. 저기 위에 보니까 장가지들에는 가시가 있네.
자, 이거는, 예, 있어요.
아, 여기는 가시가 이제 일반적인 엄나무처럼 이렇게 가시가 있고.
그렇지. 예, 있고, 이거는 오래된 것들은 가시가 없어져요.
그러니까,
예, 여기 가시가 하나도 없잖아요.
야, 여러분 이게 보이세요? 제가 이렇게 안고 있잖아요. 이렇게 두꺼운 엄나무 보셨나요? 진짜 이게 야생이거든요. 누가 심어놓은 게 아니고.
그렇죠. 이건 다 야생이죠.
이야, 끝이 안 보여. 우와, 이렇게 크나?
한 40m.
이야, 대단하다. 이 엄나무가 전문가들은 약으로 많이 쓰거든요.
예, 근데, 네. 이 엄나무를요.
엄나무 많이 써요. 근데 껍질을 많이 쓰는데 보통 사람들은 껍질만 쓰지 않죠.
그렇죠.
어떻게 쓰죠?
나무 그냥 삼계탕으로 해서 먹을 적에 그냥 통째로 넣잖아요.
그렇죠. 통째로 안에 있는 목심까지 다 해서 드시는데 여러분 그렇게 드시면 엄나무 효과가 없어요.
예. 그렇죠. 예.
아예 없다기보다는 엄나무는요 껍질에서만 효과가 나타납니다.
예. 그렇죠.
목심은 드시면 안 됩니다. 뭐 부작용 있는 건 아니지만 효과가 <laughs> 없다는 뜻이에요. 야, 대단하다. 진짜 제가 계속 감탄할 수밖에 없는 게 저는 살다 살다 이렇게 큰 엄나무 처음 봅니다.
예, 예.
아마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대부분 그럴 것 같은데, 야, 오늘 진짜, 아, 이게 껍질 벗기는 거예요?
그래요? 예, 지금 벗겨야만이 우리한테는 좋아요.
예. 아니, 진짜 멋있게 벗겨주세요. 엄나무처럼 껍질을 약으로 쓰는 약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이런 약들은 언제 벗겨야 되죠?
좋죠. 그렇죠. 물이 올라와 있을 때, 새순이 나올 때.
그렇죠. 근데 지금 이 시기가 조금 지난 것 같긴 한데 5월 달에 물이 막 올라올 때 벗겨야 됩니다.
예. 아니야, 5월 달까지 가능해. 자, 그렇죠. 자, 지금 벗깁니다.
예, 아, 준비됐나요?
예.
자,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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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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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여러분 보세요, 엄나무.
자, 이 물이 올라와서 잘 벗겨지는 거예요.
이야,
근데 여기서 조금 지나면은 이게 안 벗겨져요.
예,
아무리 해도, 물론 강제로는 되겠지만은 이렇게 잘 안 벗겨져요.
딱 다, 예, 예, 이야, 엄나무. 야, 엄나무 그 향이,
향이 겁나 상큼하지 않아요.
예, 향이 좋네.
예, 이게 향이 너무 상큼해요.
와, 예, 아주 좋은데요?
그리고 이것을 나무가 크다 해가지고 이걸 다 벗기면 이 나무가 죽어버려요.
예. 자, 그러면 이렇게 지금 부분적으로 벗겼잖아요.
예. 그렇죠.
이렇게 하면 이 나무 삽니까?
그렇죠.
아무것도 안 해놔도?
아니죠. 이제 흙을 이제 여기다 발라야지.
흙 발라야 돼요?
예. 이제 연고를 바른다고 생각하시고 발라주면은 이 나무는 또 여기에 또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은 또 거피가 생겨요.
아, 예. 자, 이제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설명할 게 또 하나가 있는데, 사실 이 껍질 벗기기 전에 이 겉껍질 좀 벗겨주세요 했는데 겉껍질 벗길 수 있으세요?
껍질이. 예. 아니, 예, 있어요.
예, 있어요. 왜냐하면 약으로 쓸 때는요, 이 겉껍질을 좀 벗기고 속껍질만 쓰는 거거든요.
이것이 원래 감자칼로 벗기면 잘 벗겨져요.
예. 근데 오늘 지금 감자칼이 없으니까.
예. 이 거피는, 다 벗겨지네.
예. 자, 엄나무 껍질을 약으로 쓸 때는 겉껍질을 벗기고 이 속껍질만 약으로 씁니다.
그렇지. 하얀 부분만.
근데 야, 이거 진짜 진짜다. 왜냐하면 저한테 약으로 들어오는 엄나무 껍질을 보면 두껍거든요.
예. 두꺼워요?
두꺼워요. 근데 이 정도 두께가 나와요. 근데 우리가 사실 주변에서 보는 엄나무는 이렇게 두껍지 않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나한테 들어오는 거하고 내가 보는 거하고 다르다 이런 생각을 항상 했었거든요.
예.
근데 이거를 보니까 알겠네. 이 정도 두께에서 채취를 하는군요.
예.
엄나무.
항상 요만큼만.
네, 항상, 아, 이만큼만.
예.
이보다도 더 벗기면 안 돼요?
아유, 얘도 생각을 해야죠. 얘도 생명인데.
예, 예, 예. 지금 제가 감동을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큰 엄나무도 처음이고, 이렇게 두꺼운 엄나무 껍질도 사실은 약으로 들어오는 것만 봤지, 실제로 벗겨본 거는 현장에서는 저 처음이에요.
그래. 현장에서.
창피한 소리긴 한데 전 처음입니다.
그러시구나.
<laughs> 이거 자주 벗겨요, 이런 거? 네.
저는 이거를 많이 사용을 해요.
어디에 사용하세요?
100개. 저는 염증 제거제로 많이 사용했죠.
어디 염증?
몸의 염증.
몸의 염증?
그 다음에 이제 피 해독을 또 하더라고요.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여러분 이제 그럼 효능 정리를 해볼까요?
음,
동의보감에서는 허리와 다리를 쓰지 못할 때 이 엄나무를 사용한다.
음, 음,
그리고 다리가 저리고 아플 때 사용한다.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거는 이제 동의보감의 표현이고 그 표현만 비르자면은 하체 쪽에 아플 때 쓴다는 얘기인데 실제로는요 상체 쪽에 더 많이 씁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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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50견이나,
그러니까 목이 아프다든지 특히 어깨 아플 때 오십견 치료할 때 상당히 좋은데 오십견 치료가 잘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병원에서 뭐 도수치료나 침이나 물리치료 이런 거 받으세요, 여러분. 받으시면서 이 엄나무 껍질을 같이 달여서 드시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여기 선생님께서 얘기하신 대로 염증 없애는 효과가 좋은데 그 염증 없애는 효과는 이 상체 쪽 염증 없애는 효과가 조금 더 좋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어깨 아픈 분들한테 제일 추천을 합니다.
50견이나 회전근근, 예,
회전근개 증후군 할 때, 그럴 때 추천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닭백숙에만 넣어서 드실 생각하지 마시고 <laughs> 약으로 쓰시라는 거죠.
그렇지.
약으로. 또 하나 팁을 하나 드릴게요. 여기가 지금 진도잖아요.
예, 예.
여러분, 진도에서 가장 많이 나는 약초, 진도 특산품, 구기자, 그 다음에
구기자, 예. 울금, 울금, 강황이래, 강활.
강황, 강황. 진도 강황 유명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여러분 생각 못 하셨을 텐데 강황과 이 엄나무 껍질을 같이 사용하잖아요.
예, 예, 예.
그럼 어깨 통증 없애는데 더 좋아요.
그걸 몰랐네.
아, 그러셨어요?
예, 나 몰랐어.
앞으로는 어깨 아프신 분들은 엄나무 껍질 그리고 강황, 실제로 이 처방이 있어요.
예, 예, 예.
이런 처방이.
그래요?
이름은 서경탕이라는 처방인데 여기서 서자는 펼서자예요. 펴준다는 뜻이에요.
펴준다.
경자는 경락이라는 뜻인데 경락을 펴준다는 뜻이에요. 표현을 하자면 이렇게 웅크리고 있는 경락을 쫙 펴주는 그게 서경탕인데 서경탕에 강황 들어가고 이 엄나무 껍질 들어가요.
음, 예. 엄나무. 네, 해동피.
네, 이거를 제가 이제 여러분 헷갈릴까 봐 <laughs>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약 이름은 해동피라고 그러고, 해동피.
예, 예,
근데 여러분 엄나무 껍질로 그냥 알고 계셔도 돼요.
예.
자, 정리됐죠?
예.
야, 근데 저는 지금도 감동인데 이렇게 큰 엄나무는 처음 보고 이렇게 두꺼운 엄나무 껍질 또 여러분께 소개해 드렸는데 강황 같이 쓴다는 거 어디 아플 때요?
감사합니다. 예. 음, 예, 예. 어깨.
어깨 아플 때 강황 함께 쓴다는 거. 물론 우리 조상들이 얘기했던 것처럼 허리 아프고 다리 아플 때 써도 돼요. 근데 왜 그쪽에 제가 얘기를 많이 안 하느냐? 거기에 쓰는 약이 또 좋은 게 있잖아요. 뭐죠?
그렇죠.
허리 무릎 아플 때.
뭐, 토사자나, 뭐, 골세보나, 그런 거 많이 있잖아요.
네. 아, 이분은 이제 산에만 돌아다니니까 이제 토사자 골세보 먼저 얘기 나오는 거고, 두충하고 우술, 두충, 우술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좋기 때문에 이 엄나무 껍질이 효과가 있을지언정 그들이 효과가 더 좋기 때문에 그들을 먼저 쓰고 어깨 아플 때는 엄나무 껍질을 더 많이 쓰는 겁니다.
그렇죠. 두충도 있고 우술. 예. 그렇죠. 엄나무 껍질 쓰라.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좋은 경험이었어요.
예, 예. 예, 예, 얘를 치료해주고, 일단,
예. 치료해 준 거 어떻게?
이런 식으로.
흙으로.
예, 이런 식으로 발라줘야지 잘 붙어요.
예. 반죽해가지고 바르는 게 아니고,
반죽해서 하는 것도 있는데, 이렇게만 해도 다 시간이 지나면은, 예, 치료를 돼요.
예, 예. 얘가 스스로 치료를, 예,
지금은. 그래가지고 나중에 몇 년 후에 오면은 또 이 상태가 돼요. 이 상태가.
아, 이렇게 벗기기 전 상태가?
예, 예.
이거 뭐 황금알을 낳는 오리인데 보니까 그러면?
그렇죠. 근데 여기에서 더 이상 벗기면 얘가 다 벗겼다고 쑥스러워서 창피해서 살질 못해. 그러니까 조금만 벗기시란 얘기예요.
이게 말이 되는 소린가요? 창피해서 <laughs> 참 살지 못한다. 창피해서 제가 빨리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우리 천수산 약초연구회와 함께하는 약초기행은 매주 금요일날 방송되고요.
예.
오늘은 엄나무 껍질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예, 예.
선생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유, 별 말씀을.
저 기회 될 때마다 여기 선생님 출연을 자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시간 되는 대로 최대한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다음 주도 또 어디 가셔야죠, 같이. 예.
예, 다음 주에도 또.
네. 저희 약초방송은 항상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서 동분서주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뭘 해줘야 되죠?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